할머니는 매일 저녁 6시에 밥을 드셨습니다. 그 시간엔 항상 두 그릇이었습니다. 주말이면 제가 온다는 걸 아셨거든요. 아무 말 안 해도 밥은 늘 두 그릇이었습니다. 어느 금요일 전화가 왔습니다. 목소리가 평소보다 낮았습니다. 병원에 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. 수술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돈 이야기는 끝내 안 하셨습니다. 그래서 더 급해졌습니다. 월요일까지 돈을 구해야 했습니다. 전화는 미안하다는 말로 끊겼습니다. 그때 한 번만 하면 된다는 일을 들었습니다. 일을 하는 동안 손이 계속 떨렸습니다. 할머니 밥상이 자꾸 떠올랐습니다. 돈을 받자마자 집으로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집에 가는 길에 경찰차를 봤습니다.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. 전화할 시간도 없었습니다. 그날 집에 못 갔습니다. 그 주말도 그 다음 주말도 못 갔습니다. 나중에 들었습니다. 할머니가 제 이름을 부르셨다고. 지금도 저녁 6시가 되면 생각합니다. 할머니는 아직도 밥을 두 그릇 차려놓고 계실까요?